오늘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은 누구에게 쓴 말이에요? 누구에게? 그러므로 형제들아 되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형제들아라는 이 형제들이라는 말이 아델포스라는 단어인데요. 아델포스라는 이 단어는 아라고 하는 게 연합이고 이게 델피스라는 게 자궁입니다. 자궁. <laughs> 그러니까 자궁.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같은 배에서 태어난 사람, 이거를 형제라 그래요. 같은 배에서 태어난 사람, 그거를 형제. 그러니까 같은 배에서 태어났다, 이거를 형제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과 저는 같은 배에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laughs> 같은 배에서 태어나면 형제인데 같은 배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면 형제가 아니잖아요. 같은 배에서 태어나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어떤 안에서 같은 배에서 태어나죠? 하나님의 자궁 안에서 우리가 같은 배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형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는 것은 자기 집안 식구들 얘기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리스도 안에서의 한 자궁 안에서 태어난 자. 한 자궁 안에서 태어난 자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예요? 한 자궁이라는 게 말씀입니다. 말씀 안에서 태어난 자, 이렇게 되죠. 태초에 뭐가 있었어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안에서 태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같은 말씀으로 태어난 사람을 말하는 거죠. 같은 배에서 태어났다. 그게 형제니까 같은 말씀으로 태어난 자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말씀이 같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다는 거예요. 말씀이 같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형제가 아니죠, 그럼. 그죠? 같은 말씀이 아니면. 그러니까 말씀은 같아야 된다는 거죠. 똑같은 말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하고 얘기해 보면 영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딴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얘기해야 되는데, 성경을 똑같이 얘기해야 되는데, 똑같은 내용, 본문인데 똑같은 내용인데도 영 성경적이지 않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본문인데 말이에요. 같은 말을 해야 되는데 같은 말을 하지 않고 다른 말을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형제가 아니죠. 같은 배에서 태어난 게 아니죠. 같은 말씀이 돼야 되는데 같은 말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형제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형제 그러면 같은 배에서 태어났다. 이걸 형제라 그러는데 같은 배는 베레시트. 그러니까 원래 창세기 1장 1절에 첫 번째 단어가 베레시트라고 그랬죠. 그 머리, 그 자궁, 그 베레시트 배 안에서 이 세상이 만들어졌다 하는 것이 내가 그 배 안에서 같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얘기들이거든요. 그게 이제 배라고 하는 게 베레시트잖아요. 그러니까 베들레헴, 이것도 배로 시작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베이트, 이게 같은 배란 말이에요. 베데스다, <laughs> 이것도 같은 배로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배로 시작하는 것은 어떤 그 집 같은 거예요. 이렇게 집 같은 거, 이렇게 배 이렇게 할 때 집 같은 건데요. 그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나왔다는 거죠. 그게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의 시작은 어디예요? 아기의 시작. 아기가 태어날 때 그 시작은 어디서 시작했어요? 배에서 시작했어요. 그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 첫 번째 단어를 태초에, 그 말을 시작은 베레시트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그 베레시트예요. 그래서 베들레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죠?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그죠? 이게 베데스다가 뭐죠? 베이트 헤세드입니다. 헤세드가 이제 긍휼, 사랑, 자비라는 말이고, 그 긍휼의 집 할 때 베이트, 베이트 헤세드, 사랑의 집. 사랑이 그 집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베데스다는, 그래서 주님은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고쳐주죠. 예, 불쌍히 여겨서 그냥 고쳐주는 거예요. 왜? 자기가 베데스다니까. 예수님이 자기가 베데스다니까. 자기는 베이트 헤세드로 왔으니까. 예. 배로 시작하는 게 또 있어요. 베델. <laughs> 베델. 성경에 보면 베델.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죠. 그 베델. 그 베델이 베이트 엘입니다. 엘, 베이트 엘. 그러니까 베이트가 집이고 엘이 하나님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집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베이트 엘이에요. 베델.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모인 곳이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궁 안에 함께 있는 자들, 이걸 형제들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같이 있는 자들이다. 이걸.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 그게 베델, 베이트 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 배로 시작하죠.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그 시작이 그 말씀으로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여기 성경으로 시작된 그 말씀으로 시작된 그 사람들에게 같이 말한다. 같은 말씀, 같은 배에서 태어났으니까 같은 형제라 그러죠. 다른 사람들을 보고 형제라 안 하냐, 그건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배에서 태어난 사람을 형제다 이렇게 말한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같은 말씀으로 된 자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같은 말씀으로 된 사람들을 형제라 한다. 근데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을, 성경은 똑같은 성경인데 말이에요. 각자 다 다르게 말을 해요. 이상하죠, 그죠?
각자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자기 생각을 자꾸 집어넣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집어넣어서 성경을 풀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거는 같은 형제가 될 수가 없죠. 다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같은 말씀을, 한 말씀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고 같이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죠. 누가 봐도 합당하다. 이래야지 되는 거지. 누가 봐도 합당하지 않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누가 들어도 합당한 얘기가 돼야죠. 그러려면 이제 성경이 규칙이 있어서 그 질서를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이게 누가 들어도 합당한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딴 사람이 들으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해석이라는 게 문제가 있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그 자체를 우리가 같은 말씀이다, 이렇게 같은 말씀으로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델포스라고 하는 게 형제, 단순한 그냥 형제 이런 얘기가 아니고 같은 말씀으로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라는 말이요. 기뻐하신다는 말이 유아레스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유아레스토스라는 단어가 완전히 일치하는 이란 말이에요. 완전히 일치하는, 그러니까 용납할 만한, 완전히 일치하는. 그러니까 이게 유라는 게 뭐냐면요, 유라는 게 좋은이란 말이에요. 잘, 좋은이란 말이고요. 유라는 말이 좋은이란 말이고 아레스토스라는 말이 합성인데, 유하고 아레스토스의 합성인데, 이 아레스토스라는 말은 이 뜻에 맞는다, 이 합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라는 말이 하나님에게 합당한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러니까 좋은 뜻에, 하나님의 그 뜻에 맞는다, 이렇게 돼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은 A인데 우리 생각이 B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하나님의 생각을 같이 하면 그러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나님 무슨 뭐 일부러 뭐 우리하고 그 하나님 고집을 부리나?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적으로 우리를 다 이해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미 기록이 돼 있잖아요. 이게 이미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요 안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는 게 울타리예요. 이 울타리에서 벗어나면 우리가 보호를 못 받아요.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 자신들이 보호를 못 받아요. 율법이 있는 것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울타리가 이렇게 양들이요, 울타리 이렇게 쳐놓고서 양들을 그 안에 놓으면 그래도 안전하잖아요. 그런데 울타리를 없애버리면 양들은 불안한 거거든요. 예. 이게 그 밤이 되거나 뭐 이러면 더 불안하죠. 이게 양들이 울타리가 있어야지, 울타리가 없으면요 불안한 겁니다. 예. 그래서 울타리를 이게 쳐주는 것은요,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가정이 있고 교회가 있다는 것은 그의 가정을 통해서 그들이 범죄하지 않도록, 다른 쪽으로 범죄하지 않도록 보호하려고 하는 거고요. 교회가 있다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다른 쪽으로 범죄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기관이에요. 그게 율법이라고요. 그래서 가정을 사수해야 되는 이유가, 교회를 우리가 사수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 세상은 이리떼처럼 사자처럼 우는 사자와 같이 자녀들을 삼키려고 한단 말이죠. 성도들을 삼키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을, 자녀들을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을 지켜내야 되고 아내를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세상이 우는 사자와 같이 이리떼와 같이 몰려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를 지켜달라고 율법을 주셨는데, 다시 말하면 그걸 지켜달라고 가정을 줬더니 가정을 내팽개치고 마음대로 하라는 거 어떻게 안 되죠. 교회를 갖다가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 성도들을 잘 지켜라 라고 교회를 이렇게 울타리를 줬더니 교회의 울타리를 없애버리면, 율법이라는 걸 없애버리면, 하나님 말씀을 없애버리면 누가 보호해요, 여러분을? 세상이 가만 놔둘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이 우는 사자같이 찾아온다니까 막 뿔 달리고 막 그냥 달려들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에요. 살살 찾아옵니다. 살살 드라마로 찾아와요. 살살 영화로 찾아와. 살살 이쁜 여자로 찾아오고, 살살 뭐 직원들로 찾아오고, 살살 그 학교 친구들로 찾아오고, 살살 찾아오지 막 그냥 뿔 달리고 막 확 달겨들면 도망가지 뭐. 그러면 잘 안 잡혀 먹죠. 그런데 살살 찾아오. 어느 정도 살살 찾아오냐면 말이에요, 광명한 천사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못 알아보는 거예요. 광명한 천사처럼 찾아와요. 뭐 어떤 목사님으로 찾아왔어. 말씀을 막 너무 잘 전해. 목사님 말씀을 너무 잘 전해. 어? 자꾸 저만 쳐다보지 마시고. <laughs> 누가 말씀을 너무너무 잘 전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그런 방송을 듣거나 그런 사람을 대하거나 그러면 홀딱 빠져버립니다.
마귀는 그렇게 찾아오지 막 이렇게 뿔 달리고 막 찾아오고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친구들이 그렇게 뿔 달리고 막 우리를 갖다 찾아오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마귀는요, 친구들 마음만 살짝 돌려놓으면 돼요. 목사의 마음만 살짝 돌려놓으면 돼요. 예? 테레비에만 살짝 돌려놓으면 되고요. 컴퓨터만 살짝 돌려놓으면 되고, 여러분 스마트폰만 살짝 돌려놓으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냥 거기에 홀딱 빠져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홀딱 빠져. 금방 빠져버려요, 여러분. 그렇게 찾아오지. 뭐 우는 사자같이 찾아온다니까. 우는 사자가 왜 우는 사자가 막 와 이렇게 찾아오는 줄 알아요, 여러분한테? <laughs> 광명한 천사가 우는 사자예요. 광명한 천사가. 그리고 아니 광명한 천사하고 우는 사자하고 어떻게 똑같아요? <laughs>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는 사자가 말해요. 왜 울어요? 왜 울어? 그냥 막 아무 때나 막 울고 그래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배고플 때 울어요. 배고플 때. 그러니까 배고픈 놈처럼 찾아오는 거야. 먹잇감을 찾으러. 그러는데 빛으로, 그냥 광명의 빛으로 쫙 천사처럼 그렇게 찾아와서 어떻게든지 먹어야 되니까. 어떻게든지 먹어야 되니까. 사자가 동물 잡는 거 봤어요? 동물의 왕국. 저는 동물의 테레비를 안 보니까 동물의 왕국이 옛날에 본 거 있어요. 동물의 왕국 생각이 나. 사자가 기린이나 뭐 사슴이나 이런 거 잡으러 갈 때 이 풀밭에서요 다 숙이고 있습니다. 다 숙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풀인지 사자인지 잘 몰라. 그냥 다 숙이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근데 저기 사슴 떼가 뭐 이게 이렇게 지나가요. 지나가면 사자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뒤에 살짝 따라갑니다. 이렇게 살짝 따라가요. 그 따라가다가 어떻게 할 때 딱 공격하냐면요, 쭉 가다가 한 새끼 같은 게 있잖아요. 한 마리나 두 마리나 뒤로 이렇게 쳐집니다. 뒤로 쳐져요. 다 뭉쳐서 가는 거 공격 안 합니다. 계속 따라가요. 여러분 잘 봐요. 동물의 왕국 이런 걸 보면 지금 뭐 테레비 계속 쳐다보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생각을 해봐요. 옛날 봤던 거 생각해 보세요. 뒤에 사자가 가만히 이렇게 따라갑니다. 전체 뭉쳐서 갈 땐 절대 안 공격 안 해요. 따라갑니다. 이렇게 계속 따라가요. 그러다가 한 마리나 두 마리 딱 뒤로 쳐집니다. 그러면요, 살짝 가다가 거리가 딱 생기잖아요. 그러면 순식간에 쫓아갑니다. 아, 굉장히 빨라요. 표범도 마찬가지고요. 표범이나 호랑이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싹 따라갑니다. 절대 뭉쳐있는 건 공격 안 해요. 뒤에 한 마리나 두 마리 딱 쳐지면요, 딱 그걸 그대로 그냥 목을 콱 물어버려요.
그럼 푹 쓰러지죠? 그럼 그 목을 탁 물고서 푹 쓰러지면 그대로 계속 물고 찢고 그럽니다. 그러면 나머지들은요 그냥 계속 가요, 앞으로요. 나머지 도망가거나 막 앞으로 가버립니다. 요거는 이제 공격 당한 거죠. 못 움직입니다. 요건 잡힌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잡아먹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렇게 뭐 여러분한테 뭐 대놓고 뭐 나 사자야 이러면서 나와서 공격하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는 사자는 배고파서 우는 거예요. 배고프기 때문에 자기의 배를 채워야 돼. 마귀가 그렇게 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한 마리라도, 여러분 자녀 중에 한 마리라도 딱 잡히면 가만 놔두겠어? 이거? 어디서든지 곧 잡아서 가지. 그거를 우리가 방어해 내려고 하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을 공격하려면 그거 여러분 교회 제대로 잘 따라오셔야 돼. 제대로 잘 따라오셔야 돼. 여러분 처지면 공격당하는 거야. 처지면. 그런 거 공격하지 그대로 교회하고 같이 한 마음이 돼서 쭉 가는 그 공격 못합니다. 마귀가요. 공격 못해요. 예. 교회가 어떤 교회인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되는 교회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게 교회인데 어떻게 공격해요? 이걸 쳐줘야 공격하는 거야. 뒤로 쳐줘야. 그래야 공격하는 거예요. 그대로 같이 가면 공격 못합니다. 마귀는요. 그래서 주님 중심으로 살으라는 거야. 말씀 중심으로 살으라는 거고 교회 중심으로 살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공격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마귀는 배고파서 그래요. 배고파가지고 마귀가 요거를 한 마리라도 걸리기만 해봐라. 그걸 그렇게 계속 따라오면서 기다리는데 그거 걸리면 가만 놔두겠냐고. 목부터 물어요. 목부터. 여기 목을 딱 물어버립니다. 그럼 꼼짝 푹 쓰러져 버려요. 여러분. 금방 공격당하면 금방 쓰러집니다. 이게 사람이요. 그래서 시험 드는 게 순식간에 시험 들어요. 사람이 순식간에 푹 쓰러져 버립니다. 왜 그런지 알아요? 마귀가 목덜미부터 물기 때문이에요. 그냥 힘 못 씁니다. 다른 동물들이. 그렇게 쓰러져요, 여러분. 우리는 양 같잖아요. 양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리나 사자나 이런 게 오면요, 한 번도 공격 못하고 잡혔다면 죽는 거예요. 잡혔다면 쓰러져요, 여러분. 잡히질 말아야 돼, 아예. 아예 잡히질 말아야 돼. 그래서 하나님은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려고 우리를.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쳐줬는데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부모가 다 뭐 이 울타리를 벗겨버리는데 뭐 어떡하냐고, 그 자녀들을 어떻게 보호할 거예요, 이걸. 교회라는 울타리를 이렇게 쳐줬는데 교회라는 울타리를 갖다 지가 벗어나서 나가는데 어떡할 거냐고, 이게. 그거를.
집안 자녀들이야 뭐 그냥 혼내서라도 그냥 집안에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집안에 있으면 되지만 교회는 이게 그냥 보호하려고 해도 말이야, 이게 그냥 자기가 벗어나는데 그걸 어떡하냐고. 그걸 마귀가 가만 안 놔둡니다. 그래서 항상 중심이 어디냐 그걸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이요. 예. 단체로 이렇게 있잖아요. 공격 못해요. 단체로 딱 뭉쳐 있으면 공격 못해요. 계속 쳐다봐요. 한 마리나 두 마리가 떨어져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요, 여러분. 봐봐요. 동물의 왕국 봐봐요, 여러분. 다시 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하여튼 본 거 생각해 보세요. 진짜 그래요. 꼭 한 마리나 두 마리 뒤로 처질 그걸 기다려요. 같이 따라간다니까요. 계속 같이 가요. 사자하고 이 호랑이들을 계속 그 동물들하고 같이 갑니다. 옆으로 계속 같이 가요. 예. 그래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요. 참 희한하죠, 여러분. 그래서 가정과 교회에 울타리를 하나님이 쳐주시는 겁니다. 이게요. 그 기뻐한다는 그 말이 뭐라고요? 유아레스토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된 이거를 기뻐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기뻐한다는 게 그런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된 것들, 그것이 예배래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면 그게 예배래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뭉쳐있으면 예배인 거야. 뭉쳐있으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마음하고 하나가 된 형제들, 하나님의 마음과 한 자궁 안에서 태어난 자들과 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된 그것을 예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입니다. 자, 여기서 합당한 예배라 그러죠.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 이 영적 예배가 영적이라는데 번호가 써 있어요. 여러분, 거기 밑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합당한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 합당한이라는 말이요, 이게 로기코스라는 단어입니다. 로기코스. 로기코스라고 하는 말은요, 로고스라는 말 아시죠? 로고스. 이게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합당한 예배라는 말은 어떤 예배를 말하겠어요? 로기코스의 예배다. 로기코스의 예배니까 로기코스가 뭐라고요? 로고스 말씀. 로고스 말씀의 예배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말씀이 있는 로고스 말씀은 뭐냐면요, 울타리 말씀이에요. 울타리 말씀. 예. 그러니까 로고스가 있고 레마가 있다 그랬죠, 그죠? 로고스가 있고 레마가 있어요. 로고스는 뭐와 같은 거냐면 열 말씀과 같은 거예요. 10명의 정탐꾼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레마라는 말씀은 뭐냐면 두 명의 정탐꾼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 로고스가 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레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로고스라는 말씀은 이 성경책 자체를 말하는 거고, 레마라는 말은 이 성경책에서 설명되어지는 말을 말하는 거예요. 로고스 자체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말하고, 레마라는 말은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내려왔을 때 레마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고스라는 이 문자적인 이 빛, 하나님의 말씀, 이 빛으로 예배를 드려라. 요거거든요. 요 빛으로 예배를 드려라. 그러면 그 안에서 뭐가 된다? 빛의 해석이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로고스가 레마로 된다. 여기서 이 문자 그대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깨달아지는 것이 레마예요. 그러니까 로고스라는 울타리, 이 말씀을 벗어나서, 이 말씀 울타리를 벗어나서 예배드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로고스예요. 그게 로기코스로 예배드려라. 그게 합당한 예배라고 쓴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영적 예배라고 쓴 거고요. 이게 합당한 예배다. 어떤 예배? 어떻게 하는 게? 로기코스가 있는 예배, 로고스가 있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말해진 그 로고스가 있는 합리적인 그걸 예배, 그 예배를 말하는 라트레이아라고 예배라고 썼어요. 라트레이아. 원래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프로스키네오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프로스키네오. 이 개가 그 주인 앞에서 이렇게 헐떡거리는 것을 프로스키네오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라트레이아라고 썼는데 이 라트레이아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의 사역. 이게 라트리오에서 나온 단어거든요. 이게 고용된 하인을 말하고요. 하나님께 봉사하다, 섬긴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예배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보세요. 자, 로기코스, 영적인 예배라고 그랬어요. 합당한 예배예요. 로기코스 라트레이아입니다. 그럼 뭐예요? 로기코스가 뭐라고요? 울타리 친 말씀이라고요. 로고스 말씀이라고. 울타리 친 말씀. 그러니까 가정과 교회로 이루어진 게 성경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이 두 가지 기관밖에 없습니다. 가정과 교회. 그래서 가정은 나의 집이고요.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래서 나의 집과 하나님의 집, 이게 같이 나의 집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정들이 모여서 하나의 교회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가정과 교회를 우리가 사수해야 된다는 게 뭐냐면 이게 로기코스거든요. 이게 율법이라는 이 말씀이에요.
율법, 울타리 여기서 벗어나지 마라. 가정과 교회를 벗어나지 마라. 이 로고스라는 말씀을 벗어나지 마라. 요 말이에요. 그 안에서 라트레이아 예배를 드려라 라는 얘기거든요. 그게 영적 예배다. 합당한 예배다. 로기코스가 섬기는 예배다. 말씀이 섬기는 예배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아니고 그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보호받는 예배란 얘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섬긴다는 예배란 말이에요. 이게 이 예배가. 그걸 산제사라 그러지 뭐를 예배라 그래요, 여러분? 영적 예배는 그 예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섬기는 그런 예배예요. 지금 오늘 새벽에 여러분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laughs> 새벽부터 우리 나와서 어떻게 해요? 말씀이 여러분을 섬기잖아요. 새벽부터 말씀이 섬기는 요 울타리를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의 이리에게 공격당하지 않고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를 드리고 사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 울타리가 없으면 여러분은 공격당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려고 교회라는 기관을 두시고 가정이라는 기관을 두셔서 그 안에서 보호하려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섬기신다. 이거를 합당한 예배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회개예요. 메타노에오, 회개라는 거. 이게 뉘우치다라는 말하고요. 메타라는 말이 연합입니다. 연합. 합당한다. 함께라는 말이고요. 이게 메타라는 말, 함께, 하나, 노에오, 이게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연합된 것을 회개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서 이탈되면요, 그게 죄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돌아오면요, 이걸 회개라 그러는 겁니다. 여기에요. 그러니까 형제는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말씀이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 합당한 예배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우리를 울타리를 쳐서 그 안에 있으라고 하는 게 예배, 하나님이 섬기신다는 게 예배고요. 그리고 회개는 하나님의 마음하고 연합돼서 하나 된다는 것을 회개라 그런다. 그러니까 이게 다 같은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 될 때라는 말이죠. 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은 다 우리에게 울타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없이 우리가 그 울타리를 벗어나서는 다 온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합당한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연합된 그런 예배, 그것이 우리의 영적 예배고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마음이 되는 합당한 예배라고 하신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이 주님의 마음과 하나 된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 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